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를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삼월 말까지 진짜 하나라도 그 빼뜨리지 말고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될 사항들이 연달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제 공시, 네, 공시 이거를 최우선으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이제 수급 측면에서는 어떤 상황이 발생했는가, 네, 이 부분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최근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아, 사실 수급이 좀 또 흔들리고 있죠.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말씀드릴 거고, 음, 여러 가지 거를 말씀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지금 가장 중요한 삼월 중반에서 삼월 말계의 상황입니다. 네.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로 하시고요. 이엔플러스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엔플러스가 일단 그 수급적으로는 신한 쪽에서 좀 들어왔었는데 여기서 좀 매도를 때린 게 좀 눈에 띄네요. 네, 일단 외관상으로는 외인들이 만 이천 주 정도 순매도로 나와 있는데 최근에 외인들이 계속 들어와 가지고 전체적인 외인의 왁구로 봐가지고는 큰 매도는 아직 없어요. 네, 순매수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창구 동향을 통해서 또 보면은 어, 여기 보시다시피 신한증권에서 또 십만 주 매도가 나왔네요. 제이피모건에서 이만 육천 주 매도 나오고, 그래서 그 이 우리가 일별로 보면은요, 신한이 계속 사다가 처음으로 한 십만 주 정도 매도한 게 눈에 띄고요. 제이피모건도 일부 매도한 거, 네, 눈에 띄고 있습니다. 뭐 물론 신한증권이 그 규모가 제일 많이 들어와서 많이 매도를 때린 그런 상황으로 나왔네요. 반등을 주도했던 거는 신한입니다. 신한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단타 매매를 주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미 없는 이 매수했다 매도하는 그런 매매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외인 창구만 보고 현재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불합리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재료가 아니면 일단 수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수급적인 부분이나 재료는 계속 제가 그 텔박에서 실시간 정보를 드릴 겁니다. 예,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안 들어오신 분은 지금이라도 좀 들어오시는 게 최우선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금부터 삼월 말까지가 제일 중요하죠. 그죠? 자, 지금 수급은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서 우리가 그걸 가지고 지금 판단하기보다는 특히 그 재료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신한증권은 지금 현재 좀 장난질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봅니다. 일단 지금은 실적 발표를 이미 해놓은 상황이고, 결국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안 되려고 한다면은 삼월 이십일일에 증자 대금 납입하고요. 그리고 칠십오억 정도 그 상계 처리되는 거 있죠. 타법인 지분 출자 결정. 그것도 삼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요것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죠? 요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일단, 어, 요 요건들이 잘 마무리가 돼야, 그래야 관리 종목을 좀 피하기도 하는 것이고, 아, 이엔플러스가 어떤 회생의 불씨를 우리가 살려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죠? 그리고 이제 감사 보고서도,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총 일주일 전까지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삼월 이십일일이나 삼월 이십사일 정도 그때까지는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감사 보고서를 지금 현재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어, 지금부터 그 삼월 말까지 계속 중요한 사항들이 계속 발표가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걸 예의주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여하튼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는 발행가액을 많이 낮췄죠. 어, 이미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발행가액을 많이 낮췄기 때문에 대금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들어와야 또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칠십오억 상계 처리 부분도 어, 일단 연기가 됐기 때문에 그게 좀 껄끄러워요. 그죠? 네. 제 날짜에 딱딱 들어오는 게 좋은데 자꾸 정정을 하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확실히 들어오는 것을, 계약이 되는 것을 확인을 좀 해야 될, 예, 그럴 필요성이 충분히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여하튼 지금 현재는 수급적인 부분에서 조금 변화는 있었지만은 아직 주총 공시가 나오질 않았죠. 주총 공시는 아마도 뭐 삼월 말 그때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직 금감원 전자 공시에 가보면 주총이 언제 있을 것이다 라는 건에 공시는 아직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 이게 일단 중요하다고 보고 싶고요. 아, 그러나 주총보다도 일단 감사 보고서, 그리고 증자 대금 납입, 상계 처리되는 칠십오억, 자, 요 부분을 제가 하여튼 보고, 어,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뭐 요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빠른 정보를 드릴 겁니다. 이엔플러스라고 문자 꼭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으로 어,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좀 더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같이 베스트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 꼭 주시고요. 아, 좋은 상황으로 전개가 되기를 좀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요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아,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텐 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예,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아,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